심실조기수축 해서 우리는 VPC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기술하는데, 이 VPC를 심전도에서 기술할 때 몇 가지 다르게 기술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VPC라고 기술하기도 하고 Frequent VPC, Multiform VPC, Ventricular Tachycardia, 또 Sustain, Non-Sustain, Monomorphic Polymorphic, 이렇게 다양한 이름을 붙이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어떤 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2유도 심전도가 기록되는 시간은 여러분들 아시나 모르겠지만 10초입니다. 정확하게. 기술되는 시간은 10초예요. 12유도 심전도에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시간 간격이 바로 10초예요. 이 10초에서 VPC가 한 개 나타나면은 이건 그냥 VPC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런데 12유도 심전도의 그 10초 구간에 VPC가 두 개 이상 나타나면은 이건 frequent VPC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VPC가 만약 3개 이상 연달아서 나온다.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VPC가 3개가 연달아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연속해서 3개가 이상 나오면 이걸 VT, 이때부터는 VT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Ventricular Tachycardia라고 붙입니다. 근데 이제 Ventricular Tachycardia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VPC하고는 전혀 다른 매우 중한 부정맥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뒤에 얘기가 나오겠지만 정상 심장에서 이렇게 3개 정도 나오는 거는 우리가 큰 이상으로 치질 않습니다. 그래서 VT다, Ventricular Tachycardia다라고 표시하면은 너무 중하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는 이걸 그냥 triplet이다, 아니면은 VPC run-up 3다, 뭐 이런 식으로 비교적 뜻을 약간 완화시켜서 표현하기도 해요. 다음에 multiform 혹은 uniform이라고 하는 것은 VPC의 모양이 몇 개가 나타났을 때 그 모양이 일정하면 uniform이고 모양이 제각각 다르면은 multiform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VPC 맞은데 여기서 요거가 모양이 달라요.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multiform 혹은 multifocal VPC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VPC가 3개 이상 되면 VT라고 했어요. 근데 이 VT를 기술할 때에도 그냥 VT라고 해가지고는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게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엄밀하게 정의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sustain VT, non-sustain VT라고 나누게 됩니다. Sustain VT라고 하는 것은 VT가 30초 이상 지속되는 경우를 sustain VT라고 불러요. 그런데 30초 이상이 지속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10초, 15초가 지나가는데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collapse가 왔다. 혈압이 떨어지는 hemodynamic instability가 발생해가지고 전기 샥을 줘야지만 돌아올 수 있었다 하게 되면 그것도 sustain VT로 기술합니다. 반면에 non-sustain VT는 sustain VT에 해당되지 않는 30초 미만이고 그 다음에 hemodynamic instability가 없고 3개 이상 연속돼 나오는 경우를 갖다가 non-sustained VT라고 표시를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심전도는 12도 심전도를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표시해 놓은 것이죠. 이건 일반적인 심전도는 아니고 대개 EP lab에서 나오게 되는 심전도는 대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이거 보시게 되면 어쩌다 하나씩 나타나는 frequent VPC입니다. 모양은 일정하기 때문에 유니폼이죠. 그래서 이건 VPC. 지금 보시는 건 VPC가 3개 이상 지속이 됩니다. 지속이 되는데 30초가 되지는 않아요. 또 혈압이 떨어져서 샥을 준 근거도 없어요. 따라서 이것은 non-sustained VT라고 기술하게 되는 거고요. 이건 역시 같은 사람인데 지속되고 있어요. 이건 지금 30초는 해당되지 않지만 이렇게 이제 지속이 되는 게 더 오래 기술한다면 30초가 넘어갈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지속되면서 혈압이 떨어져서 샥을 줘서 돌렸다 하면은 이때부터는 sustained VT라고 기술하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monomorphic하고 polymorphic이 뭐가 다르냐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위에 심전도에 이제 위에 strip을 보게 되면은 YQRS complex가 아주 규칙적으로 쭉 나오고 있죠. 근데 YQRS complex의 모양이 아주 일정해요. 따라서 이거는 monomorphic VT다라고 기술하는 것이고, 아래에 있는 것은 모양이 일정하지 않아요. 틀림없이 non-sustained VT가 있죠. 이 시점에 non-sustained VT가 있는데 VPC 하나하나의 모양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비슷은 할 수 있지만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polymorphic VT다 이렇게 기술을 하는 겁니다. 심실조기수축은 얼마나 흔한 부정맥일까요? 많은 연구가 있었어요. 일반 general population에서 VPC가 발생하는 prevalence 보니까 1 내지 4%예요. 이렇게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Holter를 달고 24시간 내지 48시간 Holter를 달고 봤더니 나오는 사람이 40 내지 75%예요. 연령별로 구분한 연구도 있는데 11세 이상에서는 1%, 75세 이상에서는 69%가 나온 연구가 있어요. 근데 이 prevalence 얼마나 흔한가를 보는 것은 연구 방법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12도 심전도는 불과 10초밖에 기술을 안 한다고 그랬죠. 근데 Holter는 24시간을 기술합니다. 또 Holter를 두 번 하게 되면 48시간이 돼요. 그래서 차이는 분명하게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만약 Holter를 4번 했다. 그러면은 75%보다 훨씬 더 높게 나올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사실 심실조기수축은 한 번도 안 나타나는 사람이 나타나는 사람보다 훨씬 적을 것이다 하는 걸 쉽게 알 수 있어요. VPC 가장 흔한 부정맥입니다.
대개 심실조기수축은 매우 흔하며 또 나이가 들면 많아요. 많아지고 남자에 더 많은 편입니다. 또 아무 일 없는 건강한 사람한테도 생기고 이 VPC가 있던 사람이 항상 있지도 않아요. 어떨 땐 자주 나타나다가 또 한동안은 잘 안 나타나요. 그래서 없어졌나 보면은 나중에 또 나타나기도 하고 사실 종잡을 수 없는 부정맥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런 심실조기수축이 생기는 원인은 뭐냐? 심장병 아니면 심장에 영향을 주는 모든 일에서 다 발생할 수 있어요. 병으로 치면 허혈성 심질환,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 당연하고요. 또 심장 근육을 침범하는 질환들, 심근염이라든지 dilated cardiomyopathy, hypertrophic cardiomyopathy, heart failure, 또 심장에 외상이 갈 때도 부정맥, 심실조기수축이 나타날 수 있고요. 판막질환 당연히 생길 수 있습니다. 심장 외의 원인으로 생길 수 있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갑상선 이상, 수면 부족. 수면 부족은 이제 sleep apnea를 주로 얘기를 합니다. Hypoxia, 스트레스, 교감신경 흥분, 또 전해질 이상, 특히 이제 마그네슘 칼슘이 부족하거나, 마그네슘 포타슘이 부족하거나 칼슘이 과다한 경우에 나타날 수 있고요. 독성 물질, 흡연, 알코올, 카페인도 생길 수 있다고 돼 있긴 한데 이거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이건 다시 말씀드릴게요. 원인이 전혀 나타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술, 담배, 커피는 어떨 것인가? 그 전에 이루어진 기초연구에 의하면은 니코틴, 담배를 피면 교감신경을 자극한다. 교감신경 자극은 부정맥을 잘 일으키거든요. 또 흡연을 하면은 VF threshold를 낮춘다. 이거는 VF threshold라는 거는 심실세동이 훨씬 더 잘 생기게 하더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또 술도 마찬가지로 교감신경을 자극한다. 또 개실험이지만 physical condition, 운동을 열심히 시켰더니 VF threshold를 갖다 좀 높였다는 거예요. 즉 VF가 좀 덜 생기는 경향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카페인, 알코올, tobacco 이런 성분들은 다 마찬가지로 심장의 흥분성을 증가시키고 따라서 ectopy, 부정맥 발생에도 연관이 있다 하는 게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그 술, 담배, 커피를 중지하고 또 운동도 시키면은 좋아질까? VPC가 있는 사람에서 좋아질까? 지금 말씀드린 건 정상인에 관련된 연구예요. 정상인에서 이런 조치를 하면은 우리가 외래에서 보는 환자들 중에 VPC를 가지고 오는 환자 상당수가 정상 심장을 가진 사람입니다. 멀쩡한 사람이 VPC만 나타나는 경우에 그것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어떻게 권할 것이냐? 술, 담배, 커피 절대 먹지 마세요. 이렇게 권하는 게 옳은 것인가? 에 관련돼서 연구한 게 있어요.
Ventricular Premature Contractions Randomized Non-Drug Intervention Trial in Normal Men. 이게 뭐 상당히 오래된 연구예요. 1979년도에 나온 연구이긴 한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술, 담배, 커피를 중지하고 운동을 시켜도 심실조기수축이 줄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환자를 볼 때 환자들한테 술, 담배, 커피, 특히 심실조기수축 있는 사람한테 그걸 중지하면 좋습니다라고 얘기할 근거가 사실 마땅치 않아요. 각계를 보죠. 커피를 보게 되면은 아주 많은 그 흔한 얘기가 뭐냐면은 심장병 환자, 특히 부정맥 있는 환자한테 거의 대부분의 의사들이 커피 좋지 않습니다. 커피 먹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커피와 관련돼서는 굉장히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 있어요. 여기 드는 이제 두 가지 대표적인 모델 연구 결과를 보시게 되면 이건 최근에 나온 연구 결과들인데 Short-term effects of high dose caffeine on cardiac arrhythmias in patients with heart failure. 심부전이 있는 환자에서 부정맥 발생을 커피를 주고 더 악화되는 걸 봤어요. 심부전이, 심장이 나쁜 사람이에요. 심장이 나쁜 사람에서 부정맥이 많이 나타나는 사람인데 그 사람들한테 카페인을 high dose caffeine, 커피를 여러 잔 주고 부정맥이 악화되는 걸 봤더니 no statistically significant effect예요. 그러니까 부정맥 발생에 영향을 주지 않더라는 거죠. 이게 뭐 ventricular ectopy이든 supraventricular ectopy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심실조기수축이든 심방조기수축이든 커피가 별로 영향을 주지 않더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연구 논문, 이것도 2013년도에 나온 연구인데 심방세동 환자, 심방세동 굉장히 늘어가고 있는 아주 중요한 부정맥인데 심방세동 환자한테서 카페인을 줘봤더니 심방세동이 늘지 않더라는 거죠. 외려 small dose, 커피 조금만 먹으면 외려 protective effect가 있다는 게 밝혀졌어요. 커피와 관련돼서는 커피와 부정맥, 커피 심방세동 관련돼서는 이 연구 외에도 굉장히 여러 연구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 공통적으로 커피가 부정맥을 악화시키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가 아주 명백하게 돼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대부분의 의사들은 커피 먹으면 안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연구가 서양에서 이루어진 연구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도 똑같을 것이냐는 아직 대답하기는 어려워요. 그건 한번 연구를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에도 같은 연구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가 난 그거 먹으면 진짜 불편하다. 그럼 먹지 말라고 그러는 게 정답입니다.
다음 술. 술은 아직까지 나온 연구 결과에서 술은 HDL을 올리고 또 인슐린 sensitivity를 증가시키고 혈압을 낮추고 혈전 형성을 감소시킨다는 게 연구 결과에 밝혀져 있어요. 따라서 이 술이 심혈관계에 protective effect가 있다는 게 잘 알려져 있고 상당히 증명된 사실이에요. 근데 지금 얘기하는 이러한 그 술은 양과 관련이 있어요. 미국 심장협회에서 권고하고 있는 음주량은 daily 남성에 있어서는 2잔, 주종과 거의 비슷한, 주종과 상관없습니다. 약한 술은 잔이 크고 독한 술은 잔이 작기 때문에 남성에서는 2잔, 여성에서는 1잔만을 권하고 있어요. 그렇게 권고되는 데는 다 근거가 있습니다. 술과 관련돼서 술과 total mortality를 연구한 결과를 봤더니 이 J-shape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을 안 먹는 사람보다는 한 잔, 두 잔 먹는 사람에서 mortality가 떨어지더라. 근데 그 시간이 지나니까 용량이 늘어나니까 외려 mortality는 다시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5잔, 6잔 넘어가니까 외려 mortality가 안 마시는 사람보다 더 높더라 하는 연구 결과가 나온 겁니다. 술과 부정맥 아주 명백하게 관련이 있어요. 술을 먹이고 EPS를 electrophysiology study를 통해 가지고 부정맥 유발 검사를 했더니 sustained VT, non-sustained VT, AFib, atrial flutter 발생이 더 잘 되더라 하는 연구가 있고요. 또 alcoholics에서 보면은 QT가 길어져 있다. QT가 길어지면은 여러 가지 부정맥이 생길 수 있어요. 또 rat 실험에서 보니까 action potential을 짧게 하더라. 이거 부정맥 발생 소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이런 기초 연구 결과가 있고 실제적으로 보니까 holiday heart syndrome이라고 그래가지고 주말에 술을 많이 마시면은 꼭 그 다음날 심방세동이 생겨서 병원에 오는 경우가 많더라. 그래서 이게 holiday heart syndrome이고 또 heavy drinker에서는 sudden cardiac death가 잘 발생하더라 하는 게 밝혀져 있어요. 따라서 술은 정확하게 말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술은 전 진짜 좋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할 필요 있어요. 더군다나 이제 이 동양 사람에서는 더 좋지 않겠다 하는 그러한 기초적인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직 임상 연구를 통해서 확인된 건 아니지만 Asian flush, 동양 사람들 술 마시면 얼굴이 붉어지죠. 이렇게 붉어지는 사람이 거의 뭐 절반 가까이 붉어진다고 나와 있어요. 이건 기초 연구긴 한데 acetaldehyde dehydrogenase 2가 결여된 mice에서 술을 low to moderate, 적정량의 술을 갖다 주면서 lipid, HDL이 좋아지는가 보고 heart energy profile을 본 거예요. 근데 결과는 충격적으로 Acetaldehyde dehydrogenase 2가 없으면 알코올이 가지고 있는 protective effect가 없더라 하는 겁니다. HDL 올라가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기초 연구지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술을 마시고 얼굴이 붉어지는 동양 사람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마찬가지지만 술이 더 좋지 않겠다 하는 그러한 연구 결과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거 아직 임상 실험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틀림없이 좋지 않을 것 같아 하는 생각이 들어요.